지난 30년 진보정치 한 길을 걸어온 사람, 진보정치 1세대의 10번째 도전, 시민에게 권력을 이제 김진석입니다. 울산 남구청장 후보 김진석!
전국의 당원님 안녕하십니까? 민중의 직접 정치로 진보정치의 희망을 쏘아올릴 진보당 울산 남구청장 후보 김진석입니다. 이곳은 울산 남구의 중심인 공업탑 로타리입니다. 저는 이곳에 진보정치의 기반을 만드는 것을 저 스스로의 임무로 여기고 지난 25년 진보정치의 한길을 달려왔습니다. 이번 출마에 망설임도 있었지만 흔쾌하게 결심했던 것은 권력이 바뀌어도 국민들의 삶이 바뀌지 않는 이런 현실이 바로 진보정치가 필요한 이유이고, 특히 그 출발점이 남구청장 재선거라면 적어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고 또 제가 해야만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그동안 촛불 정신을 계승할 것처럼 온갖 진보적 의제들을 마구 쏟아낸 민주당이 제대로 된 의지도 실력도 없음을 확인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지금 울산은 촛불 정신이 실현되기는커녕 오히려 수구 적폐 세력 재집권의 명분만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남구청장 재선거까지 생기고 말았습니다. 이에 실망한 노동계와 시민사회진영 그리고 울산의 진보정당들이 이번 남구청장 재선거에서 시민들이 주체가 되는 남구의 새로운 변화를 위해 힘을 모아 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랑스러운 진보당 당원 여러분, 저 김진석은 이번 선거가 우리 진보당 나아가 진보정치의 승리를 가져오는데 제가 가진 조그만 지혜와 열정이라도 아낌없이 다 바쳐 이곳 남부를 돌파하고 2022년 울산이 진보정치의 1번지로 다시 일어서는 원년으로 가는 확고한 디딤돌이 되도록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